하는 데까지 거의 10년 정도 걸렸어요. 아세요?
네.
예전부터 저를 좋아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랑해요라는 그런 말을 이렇게 자신 있게 할 정도로 제가 막 그렇게 뭐랄까 자신이 없었어요. 그냥 <laughs> 저라는 사람의 그런 마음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미움도 많고 불만도 많고 이런 사람인데 팬분들한테 이렇게 사랑한다고 뭐 웃으면서 그렇게 뭐 그런 캐릭터여도 되는 건가? 막 이런 생각을 한 10년 정도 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저는 진짜로 여러분 진짜 너무 사랑하거든요. 사랑한다고 자주 말해주고 싶고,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변화시킨 게 진짜 관객이 큰 것 같아요. 관객들을 마주하면 솔직히 나쁜 마음을 먹을 수가 없어요. 왜 저런 선의 호의를 나한테 보내주는 저런 얼굴들을 보고 나쁜 마음을 먹을 수가 없어요. 물론 제가 그렇다고 나쁜 마음이 없는 사람이라는 건 아니고요. 관객들 만날 때는 전 정말 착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1년, 2년, 3년, 17년 저런 사람을 되게 좋은 쪽으로 훈련시켜 주신 것 같아요, 여러분이. 사랑을 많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표현하고 내 마음속에서 착한 마음을 이렇게 많이 길러내는 그런 훈련? 이런 걸 관객들에게 제가 받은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관객이 될게 가사도 썼고, Love in Seoul 같은 경우도 제가 얼마나 미움 때문에 저 스스로 힘들었었던 적도 있는 사람으로서 사랑, 내 마음속에 사랑을 많이 기르고 그거를 사람들한테 표현하고 하면서 삶이 훨씬 저는 많이 나아진 것 같거든요. 일을 오래 하면 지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일뿐만이 아니고 저라는 개인의 성격이나 삶의 방향성을 바꿔주신, 저에게 사랑을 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표현하고 싶은 마음으로 이번 앨범을 좀 그런 식으로 많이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Love in Seoul에서 그런 메시지를 좀 제일 많이 담았는데 그 곡을 정말 사랑해주시고 끝까지 그렇게 <laughs> 긴 박수 잘 받아본 적 없거든요. 그렇게 긴 박수? 이렇게 계속 몰입해서 박수를 보내주신 첫날 관객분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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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래도. 아, 그리고 저 지금 좀 늦게 말했는데 여러분 지금 앉아 계시는 그 방석은 다 집에 가져가시는 거예요. 아시죠?
네.
그거 다 각자 하나씩 하신 거니까 저희 또 엄마께서 방석을 준비해 주셨고 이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석에 손잡이도 달려 있고요. 조금 더 튼튼한 방석으로 만들었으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거 두고 가면은 좀 너무 아깝잖아요. 다 본인 거라는 걸 모르고 가신 분들이 많아서 꼭 가져가세요.
네.
그리고 항상 엉덩이도 튼튼하고 따뜻하게 일할 때도 공부할 때도 잘 깔고 쓰세요.
네.
자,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. 아, 너무 아쉬운데? <laughs> 왜 이렇게 오늘 공연 짧은 것 같지? 마지막 곡이에요. 아니, 근데 짧지는 않은데. <laughs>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건데요. 오늘의 기운으로 저 진짜 투어 잘 마치고 올게요. 거의 반년 동안 투어를 해요, 이번에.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여러분 같은 관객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이라는 전제가 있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곡, 지금의 저와 또 예전의 저를 또 많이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곡이기도 한데 제가 너무 사랑하고 아직은 못 보내겠는 곡입니다. 또 그때의 저에게 또 지금 앨범을 또 되게 들려주고 싶기도 하고 여러모로 그래서 이 공연의 약간 끝 섹션으로 그 곡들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유였습니다.